준스티비의 박준수입니다. 오늘은 이제 제가 며칠 전에 이제 친척한테 어, 선물 받은, 여기 보이시나요? 예, 안 보이실 것 같은데 이게 좌우 반전 그런 거가 아마 겹칠 것 같긴 한데, Walkers하고 이제 스코틀랜드 저기 과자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분은 이제 며칠 전, 며칠 전이 아니죠. 어, 한 일 년 정도 됐나요? 네, 돌아가신 이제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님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돌아가셨네요. 네. 그리고 이것도 같은 브랜드 Shortbread 뭐라고 써져있죠? Rounds. 네, 퓨어 버터, 뭐 버터가 들어가 있대요. 네, 그리고 요거 요거는 Scottie Dogs. 어, 이게 이제 스코틀랜드의 전통 저기 강아지, 네, 그런 버전인데 이게 사실 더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찍기 전에 너무 이제 참을성을 이기지 못하고 좀 몇 개 먹긴 했는데, 네, 사실 며칠 전에 받았는데, 네, 가족들이랑 나눠 먹고 해서 한 이거 두 박스 정도를 먹었습니다. 네. 그래서 한번 이걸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번 이걸 뜯어보면은, 네, 약간 이렇게 이런, 이런 느낌입니다. 보이시나요? 네. 이게 약간 그 옛날 그 마트 같은 데 가서, 가면 파는 이런 철제 박스 같은 데 들어있는 그런 고급 과자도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 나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거는 한번 먹어봤어요. 이건 한번 먹어봤는데 이거는 약간, 어, 버터, 버터 저기 과자 느낌이 나고, 약간 버, 이, 어, 기본적으로 생각하시는 영국 가면은 드실 수 있으시는 그런 영국 과자 느낌이 났습니다. 특별히 막 엄청 와 엄청난 맛일 것 그런 건 아니었습니다. 이거는 이건 똑같은 맛일 것 같긴 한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뒤에 뭐 영어로 쭉 써져 있고 영양정보, 네, 그런 것들이 적혀 있습니다. 네. 오, 이렇게 들어있네요. 네, 귀엽습니다. 며칠 전에 저희 루이 영상 나왔었는데, 네, 귀여운 것 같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먹어. 가위가 있구나. 네, 가위로 뜯었습니다. 한 개 보여드리자면 약간 이런 느낌. <laughs> 아, 손 더 안 보이나요? 약간 이런 느낌이 납니다. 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머리부터 먹으면 좀 미안하니까.
식감은 약간 부드럽고 이제 살을 녹는 그런 약간 서양 과자 느낌이 납니다. 저기 이런 약간 은은하게 달달한 느낌이 납니다. 굳이 표현하자면 이게 영국 과자여서 그렇긴 한데 미국 과자의 느낌은 안 나고 이 약간 이 영국 과자의 느낌이 납니다. 이거 한번 다 먹어보고 말씀을 또 드릴게요. 음, 맛있습니다. 잠시만요. 이게 아마 다 맛은 똑같을 거예요. 근데 맛은 똑같은데 제가 영양정보를 보니까 다 맛은, 그리고 이거는 제가 먹어봤는데 이제 이것도 비슷한 맛이 납니다. 맛은 똑같은데 아마 포장이 다른 것 같긴 한데 전 이거는 제가 좀 간직을 할 것 같습니다. 제가 평소에도 약간 존경하던 분이셔가지고 이분이 네, 계속 좀 갖고 있을 것 같고, 이 브랜드가 좀 전통이 오래됐더라고요. 이게 천팔백구십팔 년 정도에 나왔는데 그러면은 저기 십구 세기죠. 네, 십구, 네, 십구 세기. 십구 세기 때 나온 그런 과자, 십구 세기 말이긴 한데 어찌됐든 십구 세기에 나왔던 그런 과자고, 이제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게, 어, 그 미국, 이게 저희는 그램을 쓰잖아요. 근데 여기는 오제트 이렇게 돼 있는 게 있는데 이거는 오즈라고 미국하고 영국 그런 파운드 계산하는 그런 데서 쓰이는 그런 야드 파운드법 쓸 때 쓰이는 그런 겁니다. 네, 그리고 이 그램은 뭐 저희는 잘 아니까 그래서 이게 백오십 그램이라고 하네요. 하나 더 먹어보자면은 한국의 약간 마가린 맛, 마가린 맛은 아니고 그 좀 상표를 말하면 좀 그렇긴 한데 이제 서땡 우유에서 나오는 그런 버터가 있는데 약간 그런 느낌이 납니다. 그런 거를 밀가루 반죽에다 좀 더 넣은 느낌입니다. 음, 맛있네요. 이게 특별히 막 확 치는 맛은 없긴 한데 이게 가만히 이렇게 열어두면은 어 적어도 이 세 개 정도는, 그러니까 세 개라는 게 요 과자 세 개 정도는 이제 가족들이랑 같이 먹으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coughs> 죄송합니다. 네. 그래서 여기 이게 여기 보면은 product 뭐야 Product of Scotland라고 적혀 있는데, 이 스코틀랜드가 어 영국의 구성국 중 하나죠. 그래서 이제 그냥 영국인데 영국 중에서 이제 스코틀랜드 지방에서 만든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포장지가 좀 예쁘고 약간 이게 이 바탕 약간 체크무늬 있잖아요. 이런 게 스코틀랜드의 그 켈트족들의 정통 옷이기 때문에 근데 좀 이뻐가지고 이 중에 하나쯤은 간직하고, 이거는 이 통은 그래도 쓸 때도 많을 것 같고 간직, 간직할 것 같습니다. <coughs> 약간 그 물 없이 먹으니까 약간 텁텁한 느낌이 나긴 하네요. 네. 하나만 더 먹어볼까요? 이거 생각하고 약간 강아지 형태는 약간 슈나우저 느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이제 제가 이 영상을 어떤 걸로 올릴까 좀 고민했는데 이거를 며칠 전에 제가 선물 받아서 이거를 찍고요. 그리고 또 영상 주제 추천하실 거 있으시면은 추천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뭐 예를 들어서 굳이 먹을 거 아니어도 됩니다. 그냥 음... 너무 이 배경에서 하는 것도 좀 지겨우시면 배경을 좀 바꿔달라 하시면 제가 또 다른 방에 가서 찍을 수도 있고 하니까, 네, 뭐 건의사항이나 그런 것들은 뭐 다 요 밑에 댓글 같은데 이렇게 달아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고요. 그리고 네, 이제 옛날 제가 또 하나 어 썰을 풀자면은 제가 옛날에 어 찍은 영상을 본 적이 있어요. 그게 아마 우육탕면 먹은 영상도 봤었고, 그리고 무슨 무슨 저기 뭐였지? 아, 갑자기 기억 안 나네요. 무슨 달고나 우유? 하고 과일 사이다 뭐 마신 그런 영상도 봤었는데, 어 제가 좀 지금도 그렇지만 너무 미숙하게 찍었더라고요. 그래서 네, 한, 어, 좀 더 노력을 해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네, 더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씀드리자면은 영상 주제 추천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거 같은 건, 경우에는 뭐 이거를 아마 직구로도 팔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냥 Walkers라는 유명한 브랜드가 있는데, 뭐 여기서 shortbread 어, Scotty Dogs 이렇게 이렇게 딱 치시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엘리자베스 이거는 limited edition이라고 한정판, 한국어로 한정판인데 한정판이어가지고 팔지 모르겠는데 그냥 어 Walkers하고 Queen Elizabeth the Second 이렇게 치면 나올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도 이거는 상품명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것 굳이 다 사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이 둘 중에 이 중에 하나만 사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세 개 중에서. 네, 이거 말고 더 형태가 다양한데 제가 먹어 치워버렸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더 재밌게 네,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